네, 스파키민입니다. <clears throat> 성대가 점점 중고음에 좀 적응될랑 말랑 하고 있거든요. 물론 플랫되고 뭐 거친 음 나오는 거는 시간이 점점 지날수록 좋아짐을 느끼고 있어요. 소리가 제 목, 이 목 근육과 성대가 중고음 노래를 하기에 적합하게 변해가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고요. 그래서 아직은 제가 뭐 얼마 전에 MC 더 맥스의 어디에도라는 노래를 <laughs> 불러서 올렸는데 뭐 제대로 완창한 것도 아니고 힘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중고음 발성이 소리가 잘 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. 그러니까 거의 발성이 좀 마스터 <laughs> 단계에 가야 부를 수 있는 걸 같아요. 예. 그냥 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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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뭐 이렇게 바로 소리가 뭐 툭 누르면 예 이렇게 나온다고 그걸 제대로 부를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어디에도라는 노래는 일반 발라드보다 더 어렵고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 일반 발라드, 어떤 락 발라드에 해당되는 그 목 근육의 단련도를 더 상향시켜 놔야 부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뭐 요 근래 뭐 2옥타브 솔, 라, 시를 계속 연습을 했고요. 왜냐면 어디에도라는 노래가 무조건 3옥타브를 넘나드는 노래라기보다는 그 중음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2옥타브 시, 라, 그 다음에 좀 끝에 부분에는 뭐 3옥타브 보이니까 3옥타브 레, 그거는 후반에 잠깐 하나밖에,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 뭐 그 정도밖에 안 나오니까 주는, 예, 주 메인은 2옥타브 솔, 라, 시. 그래서 그거 구절을 좀 연습해볼까 합니다. <clears throat> 음이 처음에 하이라이트 싸비 부분 시작이 그대 내게 오지 마라 그 할 때가 2옥타브 라 샵이거든요. 아까 건반 눌러서 확인했고요. 건반은 지금 눌러볼 수가 없어서 좀 그런데 <clears throat> 이거거든요. 라는 아 이게 라거든요. 라. 이거보다 살짝 더 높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 두 번 다시 이런 하고 숨 한번 쉬어주고 사랑하, 아 이게 아니다. 두 번 다시 이런 사랑하지 마요 그댈 추억하기보다 기다리는 게 부서진 내 맘이 더 아파와. 다시 누군가를 만나서. 벌써 뭐 긁히는 거 들리시죠? 이렇습니다, 이 노래가. 결국 우리 사랑 지워내도 <laughs> 행복했던 것만 기억에 남아. 나를 천천히 저 가기를. 야, 진짜 1절 하나도 이렇게 연이어 부르기 힘듭니다. 와, 그러니까 제가 오늘 부른 노래들, 뭐 이별보다 슬픈 하루, 뭐 이런 노래들, 특히 이제 한 사람, 박상민님의 한 사람, 이런 거를 완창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, 물론 뭐 음이 정확하고 뭐 감정 정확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. 근데 그래도 완창을 하잖아요. 일반 발라드를 완창을 하는데 그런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노래는 1절도 제대로 하기 힘드네요. 엄청 힘듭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하고, 이 어디에도라는 노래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성대 그 근육과 성대의 힘이 있어야 돼. 음은 나오잖아요. 음은 나와요. 뭐 예를 들어서 다가갈수록 미워지니까. 아, 다시 다가갈수록 미워지니까. 음은 나오는데 이거를 버티는 성대 힘이 아직은 좀 부족하다는 거지. 결국은 연습이야, 연습. 시간이 좀 지나야 하고 아마 내년까지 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한번 연습을 했어요. 막 이 1절도 하기 힘들다고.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이 이거 부르는 거 보면 참 신기해요. 야, 얼마나 연습을 했을까. 연습을 안 하고는 이렇게 못 하거든요. 불가능해요. 발성 연습, 뭐 건반으로 눌러 하든, 뭐 노래 구절을 가지고 막 수백 번, 수천 번을 하든, 어찌 됐든 연습이 있었기에 그걸 불렀다는 거지. 연습도 하지도 않은 채 부른다? 이거를? 글쎄요. 그건 말도 안 되는 어불성설이고요. 어떤 방식으로든 연습을 했다는 거예요. 그 어디에도라는 노래를 1절부터 2절까지 쭉 후반부까지 부를 수 있다는 거는 엄청난 연습이 있지 않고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연습해봤어요. 야, 힘들다, 목이.